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의혹 <clears throat> 청탁금지법 위반 여부 조사했던 그 국민권익위원회 부패방지국장 직무대리가 어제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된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어요. 근데 제이티비씨 보도가 고인이 지인과의 통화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거든요. 권익위의 수뇌부 인사가 이 사안을 종결하도록 밀어붙였고 나의 생각은 달랐지만 반대할 수 없었다. 심리적으로 힘들었, 힘들다라고 말했다고 전했는데 뭐 이제 이분은 종결이 아니라 수사기관에 이첩하자는 의견을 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거든요. 이 사안 어떻게 보시고 계십니까?
일단 굉장히 안타까운 어, 일이고요. 결국 그 이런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거나 어, 법과 원칙에 따라서 이 결론을 내리지 못함으로 인해서 이런 불행한 일이 일어난 게 아닌가 싶고, 어, 이게 이제 자기 양심에 반하는 어떤 결정이나 이 행동을 못 견디는 분들이 있습니다. 저는 이분도 음. 그런 분이었던 것 같고요. 어, 지속적으로 그로 인해서 심리적인 그런 어, 어려움 이런 것들을 겪어, 겪어서 일종의 극단적 선택을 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. 결국 이 권익위원회의 그 지난 결정이라는 게 일종의 이제 국민권익위원회라는 어, 기구가 갖고 있는 권능에 대한 일종의 자기부정인데다가 국민들로 하여금 의구심을 더 갖게 만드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됐어요. 저걸로 안 끝난다. 그 김건희 여사 명품백 사건이 물론 그 저 그 김영란법상 명시적 처벌 조항이 없다 하더라도 제대로 된 지금 해명, 사과, 그 어떤 뭐 정치적 대응도 없는 상황에서 결국 그런 책임을 이분이 지고 어떻게 보면은 저런 선택을 한 게 대단히 안타깝고, 어, 결국 이제 특검, 김건희 특검 얘기가 지금 에, 나오는데, 음, 그 특검에 이 내용이 포함될 수밖에 없다고 보고요. 그러니까 지금 검찰도 경찰도 뭐 권익위도 제대로 뭐 이에 대해 수사를 못한다면 결국 특검으로 진상규명하자는 주장이 더 설득력을 얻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저는 이게 조금 조심스러운데요. 여기 보면은 그 지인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인이 고인과 통화를 했을 때 통화 내용이 아, 수-, 권익위 수뇌부에서 이 사안을 종결하도록 밀어붙였다고 했다라는 게 이제 지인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거잖아요. 근데 문자 공개한 내용은 단순히 최근 저희가 실망을 드리는 것 같아서 송구하다, 심리적으로 힘들다라고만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통화 내용이 과연 녹취가 되어 있다라는 것인지 아니면 지인의 증언에 입각한 것인지 우리가 그거는 좀 봐야 될 거라고 보고요. 이거를 수사를 하더라도 이미 돌아가신 분은 말이 없기 때문에 과연 얼마만큼 그 치밀하게 수사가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지금 지인의 한마디잖아요. 업무가 고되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처럼 알려졌지만 이건 사실이 아니다라는 거는 지인의 주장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판단하는 데는 좀 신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, 그다음에 이 국민권익위원회 부패방지국장 이분이 지금 그 김건희 여사 건뿐만이 아니라 이재명 대표 건도 뭘 조사했다 그러지 않았습니까?
헬기
네.
헬기 이송. 예.
사건.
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해 갖고 저는 이렇게까지 이제 이슈가 되면은 조사를 안 해볼 도리는 없지만은 객관적인 사실과 증거에 의해서 우리가 판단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만약에 이 지인의 말이 사실인 것으로 밝혀진다면 이거 자체도 정치적으로 엄청난 파장이 일을 것 같아요.
네. 음. 일단은 이제 유족들의 입장 고려해서 시신부검은 하지 않고 사건을 종결할 방침이라고는 합니다. 경찰이 그렇게 밝혔는데 지금 이제 정치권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진상규명해야 된다. 민주당이 이제 진상규명 얘기했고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가 형언할 수 없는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고 했어요. 근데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권익위의 종결 처리가 부패방지국장을 죽음에 이르게 한 원인이라면 이 나라의 부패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른 것이다. 종결 과정부터 조사해야 한다고 이제 지적을 했고, 안철수 의원 같은 경우는 여야가 상대를 악마화하고 필사적으로 싸우면서 중간에 낀 공무원들을 벼랑 끝으로 내모는 것은 아닌지 반성해야 할 때다. 하지만 이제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일은 없어야 될 거다.
음.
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중간에 낀 이 공무원들 얘기가 좀 와닿거든요. 사실 이게 명품 가방 수수한 거 사실 정 의원님은 아 이게 이렇게까지 할 일이냐고 매번 얘기를 하셨는데 네.
네, 네, 네. 그리고 사실 권익위에서 이거를 종결로 처리함으로써 국민적 공분을 산 것도 사실이에요. 사실인데, 어, 그렇게 이제 아무래도 관료들이 바로 이런 정치권의 어떤 그 문제에 대해서 어, 사실은 위에서 이렇게 명이 떨어지면은 그거를 어, 안 받을 수 없는 상황이고, 그런 과정에서 이제 본인이 견디지 못해서 어, 이런 어떤 극단적인 상황까지 치닫는 케이스가 우리가 꽤 많이 봤어요. 또 이재명 대표의 그 대장동이라든지 몇 가지 사례에서도 또 그런 그, 어, 극단적인 그런 상황을 우리가 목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. 없는데, 어, 공무원들이, 공무원들이 이런 상황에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<laughs> 방법은, 그래서 이게 제가 이걸 방법을 알려주는 것 같은 그런 뭐 입장은 아니겠지만 기록을 남겨두는 거 아니겠어요? 결국 위에서 지시가 내려오면 본인은 어쩔 수 없이 지시를 받아야 되지만 자기 생각은 이랬다라는 기록을 남기는 사람도 꽤 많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. 최근에 이렇게 정치의 권력이 바뀌면서 이런 일들이 많기 때문에. 그리고 제가 뭐 이거를 속단할 수는 없지만은 이 과정에서 그 본인에게 가하는 심리적 압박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일 거예요. 왜냐하면은 단순히 이것만 가지고 압박을 가한 것인지 아니면은 또 다른 별건을 가지고 압박을 가하면서 이 사람으로 하여금 이렇게 하지 않을 수 없도록 만든 것이었는지, 그거를 근데 수사해서 어, 확인하는 게 그렇게 간단한 일은 아니겠지만 제가 볼 때 이렇게 죽음에 이르기까지는 아마 엄청난 심리적 스트레스가 있었을 것이고 그 심리적 스트레스의 배후에는 아, 다양한 강도의 압박이 있었을 것이다. 직접 간접적인 그렇게 추정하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게 권익위가 결정할 때 표결까지 가가지고 구 대 육으로 결론이 났던 사안이거든요. 그러니까 수사기관에 이첩해야 된다는 위원이 여섯 명이었고 위원장을 포함해서 이제 뭐 부위원장 그리고 다수의 위원들이 완강하게 반대해가지고 어, 이렇게 됐는데 그 과정에서 갈등이 굉장히 심했던 것 같아요. 권익위원 한 분도 사임을 했습니다. 이게 양심에 바-, 반하는 일이어서 도저히 내가 견딜 수가 없다. 결정 이후에. 그러니까 그 사이에 있던 공무원들 같은 경우에 그런 갈등이 굉장히 컸을 거예요. 음, 그런데다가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수사기관 이첩해야 된다는 의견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주변의 전언으로 봤을 때. 에, 결국 이제 자기 생각에 반하는, 에, 그런 종결을 실무적으로 책임지고 해야 되다 보니까 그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갈등이 있었던 것 같고 결국 이 사건을 둘러싼, 아, 권익위원회의 그 원칙적이지 못한 그런 대응이 이런 결과를 낳은 게 아닌가 싶고 사실 권익위원회는 자체적으로 수사권은 없는 일종의 이제 조사기구잖아요. 근데 그 조사기구에서 그 정도로 논쟁이 격렬하고 의심이 가면 저는 수사기관에 이첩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수사권이 없는 한계를 인정하고 더 수사권이 있는 데서 강제 수사권이 있는 데서 이 사건을 맡아서 정리하도록 하는 게 권익위원회라는 기구를 설치한 취지에 맞는 거라고 봐요. 근데 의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적으로 종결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제 종결이 안 되죠. 권익위가 종결했다 그래서 뭐 다른 데서 계속 논란이 되니까. 이게 참 이번 이제 권익위 결정이 그런, 권익위 결정이 그런 점에서 유감스러운데 결국 그런 유감스러운 결정이 저런 이제, 이제 공무원의 안타까운 아, 선택을 낳았는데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국회에서 또 이제 여야 간에 정치적 논란이 벌어지겠지만 이미 이제 뭐 고인이 된 분에 돌아올 수는 없어요.
음.
그래서 진상규명을 한다 한들 어, 이게 정치적인 공방 이상의 무엇이 될지 모르겠고 결국 저는 이거는 수사를 통해서 어, 결론에 도달할 수밖에 없고 뭐 수사가 모든 것에 만능이 될 수는 없지만 수사 아니면은 또 결론을 낼 수 없는, 그러니까 특별 특검의 수사 아니고선 결론을 내릴 수 없는 이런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서 좀 안타깝습니다.
그래서 유승민 전 의원이 그, 그 제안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는 그 지금 무슨 말을 했는지 본인이 지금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확인하기는 어렵겠으나 그 이 사건을 종결하는 과정에 대한 조사는 사실은 필요할 수 있어요.
음.
네.